우선주 투자해도 될까? 이거 모르면 절대 사지 마세요. 주식 투자하다 보면 우선주라는 걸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배당이 많다? 가격이 싸다? 그런데 왜 우선주를 투자하는 걸까? 보통주보다 가격이 싼 경우가 많아서 쉽게 매수를 하는 사람도 있지만 반대로 모르고 투자를 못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투자하면 또 잘못해서 큰 실수를 할 수도 있는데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우선주의 개념과 보통주와의 차이점, 그리고 우선주의 장단점과 우선주를 투자할 시에 주의해야 될 점에서 영상을 통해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아마 주식을 하다 보면 정말 많은 기업들 중에서 우선주라는 단어를 종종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예를 들자면 보통 이제 대기업들 중심으로 요렇게들 쭉 보다 보면 삼성 SDI 우, 삼성물산 우비, 그 다음에 삼성전기 우, 삼성전자 우, 삼성화재 우, 이런 식으로 종목명 뒤에 우라고 이름이 붙어 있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우가 무슨 뜻이냐, 우량주의 우냐라고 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보통은 이제 회사가 자금을 마련하려고 하면서 만드는 주식 중에는 보통주와 우선주, 그리고 신주와 구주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흔하게 주식 투자를 통해서 매매를 하는 게 보통주라고 하죠. 그래서 이 보통주에는 여러분들이 아실 수도 있지만 잘 모르는 권리라는 걸 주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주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좀 알고 접근할 필요가 있는데, 첫 번째, 여러분들이 보통주를 사면 권리를 갖는데 그 권리 중에 하나가 경영에 참여할 권리를 줍니다. 자, 경영에 참여할 권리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물론 뭐 삼성전자의 주식을 샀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삼성전자에 출퇴근하면서 갑나라 배나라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주주총회를 통해서 회사의 경영이 좀 마음에 들지 않으면 의사를 밝힐 수 있는 권리를 갖게 됩니다. 이걸 바로 우리는 의결권과 결의권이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 주식을 갖고 있고 있으면 주주총회에 참석을 할 수가 있고, 주주총회 참석을 통해서 의사를 밝힐 수 있는 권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두 번째는 회사가 돈을 많이 벌어서 이익이 생기게 될 경우 이익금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이걸 바로 배당 청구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권리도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습니다. 단순하게 이제 주식이 오르고 떨어지고를 이용해서 시세 차익만 이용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이런 식의 권리도 있다라는 걸 알아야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정말 회사가 어려워질 경우 그럴 경우에는 남은 재산이라도 예를 들어 파산을 한다라든지 도산을 하게 될 경우 회사가 남은 재산이라도 투자자들이 투자한 비율만큼 받을 수 있는 권리라는 게 있습니다. 물론 채권단이 먼저 우선 갖고 가고 남은 거에 대해서 주주들이 다 나눠 가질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가 어려워질 경우 남은 재산을 투자한 비율만큼 받을 수 있는 권리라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회사가 더 커지기 위해서 투자를 하죠. 투자를 할 때 자금 조달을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주식을 더 만들어냅니다. 그걸 바로 증자라고 합니다. 회사를 더 키울 때 자금 조달을 위해서 증자를 하는데 이 증자를 기존의 주주들이 주식을 더 싼 값에 매수할 수 있는 권리를 갖게 되죠. 그래서 이걸 신주 인수권을 매입할 수 있는 권리를 갖게 됩니다. 물론 유상증자를 보통 이제 악재라고들 받아들이지만 회사가 성장하고 있는 기업이라면 이 회사의 주식을 좀 더 싸게 구입할 수 있는 신주인수권에 대해서도 활용을 하면 좋은 기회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통주에 대한 개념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 보통주를 우리는 단순하게 이 권리들을 잘 모른 채 보통은 주가가 상승하거나 떨어지는 것만 이용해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자, 그러면 이제 보통주에 대한 개념이 얼추 좀 이해가 됐다라면, 자, 우선주는 이 권리들 중에서 한 가지 권리를 제외시켜 버립니다. 자, 뭐냐면 이 권리들 중에서 나는 주주총회에 참가하지 않을게, 회사한테 간섭하지 않을게, 감나라 배나라 하지 않을 테니까 회사가 이익만 많이 주면 그 이익금을 보통주를 산 사람들보다 조금 더 얹어줘 라고 하는 개념이 바로 우선주입니다. 자, 그래서 사전적인 이론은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우선주란 회사가 발행하는 주식의 한 종류로 배당이나 청산 시 우선적인 권리를 가지는 주식, 하지만 의결권이 없는 경우가 많다라고 사전적인 의미인데, 자, 방금 전에 설명했던 보통주의 이 네 가지 권리 중에서 나는 회사에 간섭하지 않을게, 경영자 마음대로 해, 대신에 이익을 많이 내서 그 이익을 조금만 더 얹어줘, 바로 배당 청구권을 더 받을 수 있는 게 바로 우선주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주는 보통주에서 의결권과 결의권을 제외를 시켜버리기 때문에 일반 보통주보다 우선주의 가격이 좀 더 쌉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보면은 삼성전자가 한 주당 56,600원인 반면에 삼성전자 우선주는 46,850원입니다. 그리고 삼성전기가 한 주에 14만 1,000원인 반면에 삼성전기 우선주는 62,400원입니다. 그래서 우선주가 더 싸다라고 생각해서 우선주를 그냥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보통주만큼 올라가겠지라고. 그렇게 투자해서는 안 되고요. 자, 보통주보다 우선주가 주가는 쌉니다. 싸기 때문에 올라간다라는 개념보다는 그냥 시세 차이가 좀 날 수 있다. 싼 대신에 경영권은 참여할 수가 없다. 의결권은 참여할 수가 없고 나중에 배당만 더 얹어주는 거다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배당 시즌에 보통주도 배당은 주지만 훨씬 더 우선주가 배당 수익률이 큽니다. 배당률이 크고 기업 청산을 하더라도 우선주가 배당을 더 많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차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반대로 주가도 싸지만 거래량도 일반적으로는 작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잠깐 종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살펴보면, 자, 삼성전자라는 종목을 잠깐 살펴보면 오늘 하루 거래량이 1,800만 주 정도 가량 발생을 했습니다만, 삼성전자 우선주를 보면 하루 평균 거래량이 100만 주 정도밖에 되지 않죠. 그래도 삼성전자 우선주니까 이만큼 거래량이 많은 거지, 예를 들어서 삼성전기를 보게 되면 삼성전기는 한 주당 14만 1,000원인데 거래량은 38만 주 정도가 됩니다. 그런데 삼성전기 우선주는 거래량이 지금 하루에 5천 주밖에 되지 않습니다. 호가가 상당히 비어있고 거래량이 없어서 매수는 그래도 어느 정도 가능하지만 나중에 매도할 때 힘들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또한 보통주보다 우선주의 변동성이 좀 더 커서 누군가가 강하게 매수하면 주가가 강하게 급등을 하고 누군가가 팔면 그만큼 호가도 가볍게 밀린다라는 점에서 변동성이 좀 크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르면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우선주에 대한 장단점을 정확하게 알고 투자 전에 고려할 부분에 대해서 이해하시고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보자면, 우선주는 거래량이 적기 때문에 더 거래량이 적은 종목은 첫 번째는 피해야 됩니다. 그래서 유동성이 부족해서 매매하기가 어렵고 거래량이 없는 우선주는 아무리 싸도 투자하면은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보통주 대비 가격 괴리감이 큽니다. 보통주 대비 어쨌든 의결권과 결의권이 없기 때문에 할인율이 있습니다. 가격이 싸다라는 건데 그 가격 싸다라고 주가가 올라간다라는 개념은 아니니까요. 이 점을 명확하게 이해하셨으면 좋겠고, 자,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보통주에서 경영에 참여할 권리를 제외를 시켰습니다. 그 말은 우선주를 투자할 때는 그래도 경영자가 경영을 잘하는 회사가 의결권이 없기 때문에 우선주를 투자할 가치가 높겠죠. 예를 들자면 주주환원 정책을 잘하거나 배당률을 계속 높여가는 회사들은 보통주보다는 우선주에 대해서 더 투자 매력도가 높습니다. 대표적으로 저는 그래서 삼성전자보다는 현대자동차를 보면 좀 더 이해하기가 쉬울 겁니다. 현대차의 본주, 보통주는 한 주당 20만 5천 원 정도고 거래량은 75만 주입니다. 자, 그런데 업황에 대한 분위기를 탑니다. 자동차 업황이 금리가 높으면 자동차에 대한 구매력이 떨어지고, 그러니 자동차 업황이 안 좋아질 거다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경기가 안 좋으면 자동차 구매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 보통 주가가 고점 대비 최근 들어서 이렇게 하락하는 이유, 주가가 탄력을 잃어버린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입니다. 하지만 현대자동차는 글쎄요, 삼성, SK, 현대 이런 대기업들, 계열사들 중심의 대기업들 중에서 가장 주주환원 정책이 뛰어나고 배당도 높습니다. 배당 성향이 높기 때문에 현대차보다 현대차 우선주의 주가를 보면, 자, 본주는 방금 주가가 이렇게 떨어졌는데 비해서 우선주의 주가는 오히려 하락하지 않고 계속 고가권에서 유지가 잘 되고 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주당 가격은 15만 9천 원이고요. 거래량은 9만 4천 원입니다. 보통주보다 가격이 낮고 거래량도 적기 때문에 유동성에는 문제가 있습니다만, 자, 현대자동차가 내가 의결권에 참여하지 않아도 알아서 배당을 잘 주기 때문에, 그래, 회사가 돈만 잘 벌어서 배당금만 잘 주면 돼 라는 관점이 우선주여서, 그래, 돈만 잘 벌고 배당률만 높게 주면은 우선주에 대한 투자 매력도가 높아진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에 우선주를 고려한다면 현대자동차 우선주가 가장 저는 대기업 중에서는 투자 가치가 높다라고 보고요.
이와 마찬가지로 현대차에는 현대차 우선주뿐만 아니라 현대차 2우비, 3우비 이런 식으로 우선주도 좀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통주보다도 오히려 우선주가 좋은 종목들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통주와 우선주의 차이를 명확하게 이해하시고, 고배당 종목이고 회사가 알아서 잘 굴러가면서 주주환원 정책이 강한 종목이라면 저는 우선주에 대한 장기 투자 매력도 좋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게 저는 오히려 우리나라 상장되어 있는 보통주들보다 장기 투자에 대한 매력도가 훨씬 높다라고 생각이 되네요. 그래서 보통주 대비 우선주가 지나치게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도 매수 기회가 되겠지만, 배당이 높은 우선주는 장기 투자하기 좋은 종목이라는 점과 거래량이 적은 종목들이 대부분입니다. 대부분이기 때문에 정말 작은 종목보다는 조금 대기업에 있는 종목들이나 또는 주주환원 정책으로 인해서 수급이 그래도 좀 들어오고 있는 종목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우선주에 접근하시면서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주는 배당이 높지만 의결권이 없습니다. 회사에 감나라 배나라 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거래량이 부족하면 매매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그래도 거래량에 대해서 어느 정도 보시면서 투자 계획을 세워보셨으면 좋겠고, 보통주 대비 가격 괴리가 있다라는 점에서 주주환원 정책이 강한 종목에 투자를 하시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러분은 우선주 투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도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